셋째로, 상기 수해조절용 분배투입장치는 각 조절축에 해양터널 교통장치와 연결되는 해양수력발전소 부양식독 일측에 연결되어 해양수력발전소 부양식독의 선체위치 이동조절을 위한 침몰방지 체류선과 예인선과 분해 조립을 위한 운반기계로 사용되는 실린더 내부에 형성되는 축봉부에는 각개의 시일이 조립되면서 상기 실린더 전방의 고압펌프와 고압호스와 카플링과 각 밸브 장치로 크랭크와 상기 크랭크의 연결장치로 사용되는 링크대로 조립되면서 동시에 중장비 건설기계로 구비하는 유압 실린더 수해조절용 분배투입장치 본체 내부로 유량의 흐름을 조절하는 수해조절부들로 포함하는 부양식독 선체 위치 이동 건설기계 조절부를 구성하는 수해조절용 분배투입장치.